세상을 떠난 가수 겸 배우 고 설리의 유족 측이 영화 리얼 촬영 당시 노출신을 강요받았다는 주장을 하며 배우 김수현과 제작진의 입장을 요구한 가운데 연출을 맡았던 이정섭 감독이 직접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정섭 감독은 이십팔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 네티즌이 작성한 글을 공유했는데요. 해당 네티즌은 리얼이 그렇게 된 데 이정섭 감독 탓은 일 퍼센트도 없다라며 리얼이 여배우의 노출과 낮은 완성도 등으로 논란이 됐던 것은 제작사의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정섭 감독은 당시 리얼의 메가폰을 잡았지만 촬영 후반부 배우 김수현의 사촌 형이자 그의 소속사 대표인 이사랑이 감독으로 교체된 바 있습니다. 이정섭 감독은 해당 글에 대해 감사하다. 오랫동안 참 마음 아팠다고 반응했습니다. 앞서 설리의 친오빠 최모 씨는 한국연예인자살예방협회를 통해 생전에 설리가 촬영한 베드신과 관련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장례식 당시 들은 이야기라며 리얼 촬영 당시 설리에게 나체신과 베드신이 강요됐다는 정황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원래 대본에 없던 수위 높은 장면이 포함됐다는 말도 있었다며 현장에는 대역이 있었지만 컨디션이 안 좋아 빠졌다는 설명과 달리 실제로는 현장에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제 당사자는 없지만 김수현 측과 이사랑 감독의 입장을 듣고 싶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정섭 감독이 직접 목소리를 내며 김수현 측이 어떠한 입장을 내놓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이정섭 감독은 배우 김수현이 고 김새론이 미성년자 시절부터 교제했다는 논란에 대해서도 고인에게 사과부터 해야지 사람이잖아. 변한 게 없네. 악랄하게 더 진화했어라는 글을 남겨 주목받기도 했습니다.